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이방인과의 결혼 깨기입니다. 일 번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우리 왜 규범으로 읽을 거냐 아니면 내러티브로 읽을 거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규범으로 읽는다라는 건 에스라 느헤미야가 하는 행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행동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라고, 이 사람들 한 것처럼 우리도 하라고 말씀하는 거다. 이런 경우는 에스라의 이방 결혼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우리도 역시 이렇게 응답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마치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인 것에 대해 창세기 본문이 가타부타 말을 안 하잖아요. 우리 창세기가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을 속였다고 어, 나도 힘들면 부인을 누이라고 구라쳐야지, 이렇게는 절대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그 아브라함 행동을 우리는 평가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이야기라고 보기 때문에 당신은 아브라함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런 게 가능하고, 전 아브라함이 문제 있다고 생각해요. 뭐 이런 이야기도 하나도 뭐 괜찮지 않습니까? 뭐 아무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에스라 느헤미야의 결혼 깬 행동은 평가할 수 있는 거라고, 공동체가 판단할 수 있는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을 공부하는 사람 이 두 가지 견해가 다 있습니다. 이 본문은 규범이다, 따라야 되는 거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고, 우리 보고 평가라고 제시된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하다 싶고요. 저는 전자입니다. 이건 규범이라고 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적어도 에스라 느헤미야 공동체에서 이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를 박살내는 것이 중요했다라고 저는 봐야 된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에스라서에는 잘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특히 에스라 느헤미야의 공동체는 바벨론 포로 귀환 공동체예요. 말씀에 불순종했다가 박살나고 쫓겨났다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사람. 그러니 이 사람들은 왜 망했지? 말씀 거역해서 살 길은 뭐지? 말씀대로. 요 상황이었던 것이다라는 거죠. 그런 말씀에 따른 철저한 개혁, 맥락에 이방 결혼 문제가 놓였다라는 점에서 적어도 에스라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이방 결혼은 말씀대로 살 거냐 안 살 거냐 요 분위기였다라는 점을 저는 유념해야 된다 싶고요. 특히 느헤미야 가장 마지막 장 십삼 장에 가보면 이방 여인과 결혼한 걸 다 책망을 하는데 느헤미야가 열받았던 게 그렇게 이방 여인과 유대 남자가 결혼을 해요. 그런 경우에 태어난 아이가 자기 엄마의 말, 뭐 블레셋 사람, 뭐 아스돗 사람이건 암몬 모압 사람이건 거기 말은 하는데 유다 말은 못하더라. 이런 것이 거기 느헤미야 십삼 장에 쓰여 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서의 중요한 게 느헤미야 팔 장에 에스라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낭독하고 백성들이 그거 듣고 회개하면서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게 느헤미야 구 장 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서 전체가 성벽 재건하고 안식일 준수하고 막 하나님을 찬송하고 이러는 맥락인 겁니다. 근데 그 태어난 이방 여인과의 태어난 아이들이 유다말을 못한다라는 건 이 하나님의 율법이 선포될 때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게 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단지 언어 문제가 아닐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는 후대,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저는 강력한 책망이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이방, 이 페르시아 문화가 압도적인 시대 속에서 쫄딱 망했던 공동체가 이제 정말 적은 숫자가 돌아와서 말씀대로 살려. 근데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이 페르시아 문화, 이방 문화인 겁니다. 그 압도적인 문화 속에 한 줌도 안 되는 이 여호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처지. 그럴 때 저는 이 작은 공동체는 일정 정도 선긋기가 필요했을 거라고. 느헤미야의 성벽 같은 게 사실은 배제잖아요. 성벽 안의 사람과 성벽 밖의 사람을 확 갈라버리는 딱 배제와 분리를 가지고 오는 조처인데, 전 이런 조처가 의미가 있는 때가 있다라는 거죠. 언젠가 하면 이런 초창기, 우리는 소수고 저들은 다수일 때 이 소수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저는 분리가 필요하다 싶어요. 왜 제가 종종 나누는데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사람이 쓴 배제와 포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포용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책입니다. 근데 배제를 그 볼프도 이야기를 해요. 언제 내가 누군가를 안아주려면 먼저 있어야 되는 건 내가 누군가입니다. 내가 누군가가 나의 정체성이 또렷할 때 남을 안아줄 수 있는데 내 정체성이 없는 채 남을 안아버리면 그건 안는 건 흡수되어 버립니다. 그냥 그냥 흡수되어 버리고 내가 없어져 버리게 되는 이런 것이 있지요. 포옹은 늘 또 안고 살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를 우리가 끌어안는다라는 건 그 전에 내가 혼자 저 사람도 혼자 안았고요. 늘 안고 살지 못해요. 그 다음에는 팔을 풀고 나는 나로, 그는 그로. 이게 다 볼프가 하는 이야기입니다만, 그 점에서 저는 에스라 느헤미야는 우리가 누군가를 세워가는 시기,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정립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들의 이런 조치가 의미가 있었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서 저는 우리 교회도 돌아볼 만하다 싶어요. 가령 우리 일제시대 때 처음 복음이 들어오고 그럴 때 저는 우리가 술을 안 마시겠다, 담배를 안 피우겠다, 저는 이런 일종의 배제 구분 정책이 필요했겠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의 수는 너무 작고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의 수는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지가 명료하지 않던 시대다 보니 저는 의미 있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한국 사회 내에서의 기독교는 더 이상 소수파이지 않아요. 가령 우리 국회의원들이 기독교인들의 기분을 거슬렀다가는 당선이 쉽지 않은 뭐 이런 상황까지도 되어버린 겁니다. 근데도 기독교가 우리 정체성 세우기 이런 걸 하고 있다면 전 그거는 배타적인 거예요. 그건 정말 끔찍한 혐오고 배제다라고 어, 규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행동이 늘 나쁘냐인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는 달라지는 것이 있겠다 싶고요. 해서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이방 결혼 깨기는 우리 정체성 확립, 우리의 실패를 돌아보고 정체성을 확립해가는 과정으로 이해해 줄 수 있겠다 어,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차별적으로 우리 시대에 적용해서는 안 되고요. 안 믿는 사람이랑 결혼하지 마, 이렇게 적용이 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어, 저는 우리 시대에 그렇게 적용해서는 안 될 거라고, 형제들 보고는 믿는 자매님과 결혼하라가 충분히 괜찮은 권면이고 타당하고요. 자매들 보고 믿는 형제와 결혼은 이게 틀린 권면입니다. 왜냐하면 결혼할 형제가 없어요. 이 자매들의 수는 겁나 많은데 결혼할 형제는 겁나 적고요. 얼마 안 되는 형제가 대체로 찌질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괜찮은 결혼 연령기 자매들이 결혼할 신실한 그리스도인 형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매님들 보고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인과 결혼하려면 평강공주의 마음을 먹어야 된다고. 이 찌질한 바보 온다라고 결혼해서 내가 저 인간 한번 잘 키워보자, 이런 희생정신이 있지 않는다면 저는 우리 시대에 그리스도인 자매들 보고 에스라 느헤미야를 가지고 믿는 사람하고 결혼하라가 해서 안 될 권면이다 싶기도 합니다.